자, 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박형사입니다. 이수페타시스 주주분들 요즘 차트 보시면서 조금 마음이 복잡하실 텐데요. 최근 우리 이수페타시스가 육만 육천 원까지 치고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또 조정이 나오고 있으니까 솔직히 이런 구간들은요, 개인들이 굉장히 불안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인데요. 그런데 제가 이런 구간에서는요, 단순히 조정으로만 끝날 자리가 절대 아닙니다. 이수페타시스는요, 피씨비 그리고 오지, 육지 이런 테마들과 맞물려서요, 아직도 좀 시장에서 기대하는 구간들이 좀 남아 있고요. 차트도 그걸 좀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십 분 정도만 좀 집중을 해주시고요. 제가 이런 흔들림이 진짜 하락인지 아니면 다시 한번 반전을 준비하는 자리인지까지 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어, 저희 투자자분들 좀 불안해 하지 마시고요. 자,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좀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좀 시작해 볼 텐데요. 자, 먼저 차트를 좀 보실게요. 이수페타시스가 바로 전고점 육만 육천 원이었죠. 육만 육천 원까지 정말 치고 올라오면서 바로 조정이 나왔습니다. 지금은 현재 육만 삼천구백 원 마이너스 영 점 삼일 퍼센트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좀 겉으로만 봤을 때는요, 이제는 좀 힘이 빠졌다라고 느낄 수가 있는데요. 자세히 보면요, 전혀 얘기가 다릅니다. 우리가 지금 오일선을 좀 먼저 보시면요, 지금 이십일선 위에 올라서면서 단기적인 추세는 좀 지켜내주고 있고요. 주가 역시 이십일선 위에서 좀 안착 중인 걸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급등 후 이렇게 좀 무너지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요, 이십, 이십일선 아래까지 좀 무너지면서 거래량까지 좀 터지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이수페타시스는 지금 오히려 거래량이 줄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구간에서 눌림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요, 지금 주가가 좀 힘이 빠졌다라고 그렇게 보긴 어렵고요. 지금은 세력들이 물량을 고정시키면서 흔들림을 주는 과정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표를 좀 보실게요. 지표가요, 지금 오십 수준, 오십 수준이에요. 그렇다는 건요, 우리가 지금 과열 구간인 칠십을 넘지 않았다는 건요, 아직까지도 위쪽으로 한 번 더 힘을 낼 여지가 남아있다라고 보시는 게 정확하고요. 지금은요, 우리가 좀 이수페타시스가 이제 끝이고 하락이네 뭐 이런 생각을 좀 하시기보다는요, 앞으로 이수페타시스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체력이 좀 남아있구나라고 보시는 게 정확할 것입니다. 그리고 매물대를 좀 보시면요, 최근 좀 거래량이 좀 많이 쌓인 구간이 육만 삼천 초반대예요. 이 구간인데 지금 심리적으로는요, 이 자리를 좀 지켜내면서 다시 한번 좀 위쪽으로, 그러니까 육만 사천 원대죠. 바로 요 윗 구간이에요. 이 구간만 돌파 시도가 좀 열리면서 좀 한다면 충분히 이수페타시스 충분히 상승 가능하겠고요. 반대로 우리가 조금 이런 구간에서 이탈을 한다면요, 단기적으로는 조금 지금 오만 구천 원대죠. 오만 구천 원대까지 조금 보시면서 거기까지 조정이 좀 나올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결국은요, 지금 이런 흐름은요, 여러분들께서 이수페타시스가 첫 번째 흔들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고점에서 다시 개인 투자자들이 좀 불안하게 만들면서 그 밑에서, 죄송합니다, 세력들이 조용히 물량을 모으고 있는 자리구나 라는 걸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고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요, 우리가 단순하게 그냥 예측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제가 말씀, 정확히 말씀을 드리겠지만 조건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고요. 우리가 좀 이런 지지 구간만 조금 확인이 되고 다시 한번 우리가 위쪽을 노려야 되겠고요. 만약에 우리가 좀 여기서 이탈을 한다면 조금 대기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요, 솔직히 지금 구간에서는 이탈의 가능성은 사실 좀 낮다고 보고 있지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오른다라고 말씀하진 않잖아요. 분명히 가능성인 저기, 가능성적인 측면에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라 이 부분은 사실 좀 걱정을 안 하셔도 되겠고요. 자, 차트가 주는 메시지는 정확합니다. 우리가 좀 흔들릴 때 팔면 세력들은 다시 물량을 좀 모은다는 이야기고요. 어, 지금 우리가 좀 이 자리만 좀 지켜낸다면서, 아, 죄송합니다. 우리가 좀 이 자리를 좀 지켜내면서 다시 한번 위쪽 문이 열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이수페타시스가 딱 그 자리에 위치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이런 구간에서는 이, 이런 구간에서는요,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요. 혹시라도 제가 좀 나오는 신호들마다 제가, 제가 좀 빠르게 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도록 제가 좀 부지런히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영상으로는 조금 한계가 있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좀 더 빠르게 신호를 받고 싶으신 분들의 문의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위에 번호 보이시나요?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개인 번호로 이수라고만 좀 보내주시면요, 제가 종목을 확인하고 뭐 조건이 나오는 대로 뭐 좀 늦지 않게 삼십 분 전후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뭐 유료 아닙니다. 유료 아니고 무료니까요.
많은 분들께서 좀 실시간으로 잡아보시고요. 뭐 감사하다는 의미로 뭐 기프티콘 같은 거를 보내주시는데요. 제가 그걸 많이 받아서 <laughs> 먹다 보니까 살이 좀 쪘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그냥 어, 여러분들께서 감사하다는 의미 정도만 좀 받겠고요. 어, 그런 거 안 보내주셔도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괜찮고요. 여러분들께서 좀 가능하시면요, 뭐 수익 인증 정도 뭐 이 정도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큰 도움을 드리진 못했지만 그래도 좀 도움이 되었다, 뭐 이런 걸로 충분하니까요. 어, 대신요, 좋아요, <laughs> 구독만큼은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고요. 자, 우리 이수페타시스가 지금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걸 단순히 와우, 좀 단순한 고점이야, 고점 찍고 빠지는 건 항상 당연해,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 그거는요, 이수페타시스를 정말 표면적으로만 보셨을 때 말씀하신 얘기들이고요. 우리가 이 회사가 주도하는 시장은요, 이제 사백 지가 끝나고 있어요. 끝나고 앞으로의 팔백 지가 열리고 있다는 말이죠. 그러면서요, 이제 일 점 육 톤의 시대가 넘어가고 있는 바로 초고속, 초고속 그런 네트워크 전환기인데요. 우리가 여기서 필요한 건요, 바로 피씨비예요. 그런데 그냥 피씨비가 아니라 뭐 수십 층짜리 이런 초고다층 그런 신호를 손실 없이 만들 수 있는 바로 고속기판인데요. 이걸 할 수 있는 업체가요, 여러분 생각보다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에이에스피죠. 이런 에이에스피가 오르고 있고 지금 마집채, 마진 체급 자체가 좀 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요, 여러분 일시적인 테마가 아니라요, 사업 구조가 레벨업되는 그런 국면입니다. 그럼 차트에서 지금 눌림은 뭘까요? 힘이 빠져서 내려가는 게 절대 아니라고요. 잠시만요. 자, 이제는 새로운 레벨을 시장이 소화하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는 게 더 정확하실 거고요. 세력 입장에서는요, 고점에서 개인이 쫓아 붙-, 쫓아 붙을 때 한번 이 구간에서 한번 털어버리고 그 물량을 다시 흡수하면서 다음 가격대를 준비하는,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물량 고정 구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거래량이 줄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십일선에 지금 안착해 있는 이런 모습, 그냥 단순히 이수페타시스가 버티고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요.
우리가 분기별 실적 변동성을 좀 잘 보셔야 돼요. 일 분기에는요, 지금 네트워크 매출이 폭발하면서 서프라이즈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 분기에는요, 일부 시-, 출하 시점이 좀 늦어지면서 조금 주춤했던 건 사실입니다. 그러면서요, 실제로 하반기에 들어서는 수주가 공장 캐파를 초과할 만큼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지금의 주춤은요, 펀더멘털의 약화가 아니라 오히려 출하 캘린더와 이런 믹스 조정 때문에 생기는 흔들림이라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들 지금 구간은요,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조금 겉으로 봤을 때는 조금 조정처럼 보이면서 뭐 세력, 실제로는 세력들이 우리 개인들을 흔-, 이렇게 흔들림을 좀 주면서 물량을 모으고 있는 자리다라고. 겉으로는요, 힘이 빠진 것 같지만요, 실제로 이런 사업, 산업 구조가 레벨업되는 그런 세금을 소화하는 과정이라는 것이고요. 자, 많은 분들이 지금 이런 자료들 문의 요청이 정말 많이 계셨잖아요. 제가 지금 이런 부분들 사실 그동안 좀 민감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공개를 미뤘었습니다. 일단 좀 여러분들한테 죄송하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제 영상을 좀 보시면요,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으세요. 어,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계실 테고요. 더보기를 눌러주시면요, 뭐 이수페타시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 타 종목에 대한 종목 상담 요청이 많으셨잖아요. 그래서 어, 이, 이 링크를 누르시면 모바일에서는 문자로 바로 이렇게 벼-, 어, 보낼 수가 있으실 거고요. 위에 링크는요, 제가 말씀드렸던 자료 요청 창인데요. 자, 창을 눌러주시면요. 자, 보시면요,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 막 주식에 입문하신 그런 분들도 계실 테고, 본업이 있으신 직장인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런 부분들 좀 고려를 해서 모든 분들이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신경을 좀 썼고요. 좀 아래로 좀 보시면요, 제가 창피하지만 승률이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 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드리는 만큼 큰 수익만큼 보다는요, 좀 여러분들께서 조금 안정적으로 가져가셔야 되기 때문에 좀 안정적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나왔는데, 아래를 또 보시면요, 저희 팀이 있는데요. 저희 팀에서 추천하는 종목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받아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보유 종목에 대한 진단 요청을 하셨는데요. 이런 부분들까지 복수로 체크 가능하시니까요. 필요한 부분 가져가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아래를 보시면 성함이랑 연락처 정도만 부탁을 드렸는데요. 요즘 저를 좀 사칭을 해서 뭐 금전적인 피해를 본다거나 이런 사례들이 점점 이렇게 제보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건 아니지만 연락처 정도만큼은 조금 확실하게 부탁을 드리고 있고요.
자, 자, 여러분들 좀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요. 사실 요즘 이수페타시스를 좀 보유하신 분들은 마음이 좀 편하실 리는 없으실 테죠. 우리가 좀 기-, 고점 부근에 왔을 때 우리가 좀 기분 좋게 좀 웃었다가도 며칠 만에 다시 한번 이런 파란불이 좀 나오면서 분명히 후회가 밀려오실 텐데요. 자, 여러분, 근데 주식은요, 항상 늘 이런 과정을 좀 반복합니다. 세력은요, 항상 이런 반드시 개인들이 좀 불안을 이용을 해서요, 물량을 한 번씩 털어내고 그 물량을 모으고 나서요, 어, 다시 아까 말씀드렸던 매물대 말씀드렸죠? 그 단계 위로 끌어올린다고요. 지금이 바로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가 해야 할 건요, 우리가 이런 흔들림 속에 불안을 갖는다기보다는요, 우리가 좀 더 이런 흔들림 속에서 명확한 기준을 갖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이고요. 저도 좀 금전적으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수는 없지만요, 적어도 여러분들이 좀 흔들리지 않도록 제가 조건이 오면 바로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을 끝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영상 초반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선물인데요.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당장 수익을 좀 보시기에는 어렵잖아요. 그리고 이수페타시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 좀 물려 계신 분들도 계실 테고, 제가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을 해서요, 여러분들이 작은 돈이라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그렇다고 여러분들 꼭 매수하시라는 말이 아니에요. 그냥 관심 종목에만 좀 넣어두셨다가 나중에 상승이 오셨을 때 그때 진입해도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요. 그냥 관심 종목에만 넣어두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잠시만요. 자, 앞으로의 시장을 주도할 정말 대폭등이 임박한 그런 종목인데요. 차트를 좀 보시면요, 제가 뭐 상승 시 이백 퍼센트라고 좀 적어놨잖아요. 이런 부분들은 좀 여러분들께서 좀 안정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게 그런 부분만 좀 말씀을 드렸고요. 저는 여기서 좀 시간과 여유가 계신 분들은요, 충분히 팔백 퍼센트 이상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차트를 보시면요, 지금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좀 나눠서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바닥까지 떨어졌을 때 본격적으로 재매집하고 나서 장기 이평선을 좀 돌리면서 이렇게 미친 듯한 폭등을 준비 중인 걸 알 수 있단 말이죠. 자, 여러분들 이런 차트가요, 사실 좀 흔한데요. 자, 또 보시면요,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인벤티지 랩입니다. 지금 전형적으로 이런 똑같은 패턴을 보여주면서 올리면서 한번 비싸게 매집하고 나서 다시 하락 추세를 주면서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도 추가적으로 매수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단 말이죠. 자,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요, 일곱 배 이상 급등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차트가요, 사실은 흔하진 않은데요. 찾아보면요, 의외로 많아요. 지금 보시는 이 셀바스 에이아이도 지금 전형적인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다시 하락하면서 이런 상승 구간에서 매집하고 나서 하락에서 매집을 재차 나눠서 하는 흐름을 볼 수가 있고요. 하락 매집 이후에 무려 일곱 배 이상 상승한 흐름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요, 일단 지금 바닥 구간부터 거래량을 좀 보시면요, 미친 듯한 매집 패턴을 볼 수가 있고요. 제가 좀 자신 있게 소개해드리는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일곱 배 이상까지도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좀 세력주예요. 그래서 영상으로는 모두 공개, 공개를 할 수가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위에 번호 보이시나요? 이 번호로요, 대박이라고만 좀 적어서 저한테 좀 보내주세요. 제가 이 종목에 대한 정보와 타점 모두, 모두 무료로 공개해 드리고 있고요. 일단 여러분들께서는 종목만 받아보시고 그냥 관심 종목에만 넣어두셨다가 추가적인 상승이 오셨을 때 제가 알려드린 좀 타점 정도만 좀 지켜달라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러분들께서 제가 말씀드린 이백 퍼센트까지는 충분히 안정적으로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요, 좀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가져가시면서 이런 종목에서요, 시드를 좀 확보를 하셔야 되세요. 그래야 제가 아까 말씀드린 좀 냉정하게 종목을 좀 부-, 분별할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떠한 금전적인 대가도 원하지 않으니까요. 하나 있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릴게요. 자, 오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